아, 캐럿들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저는 캐럿들의 멤버들의 플레디스의 영원한 뿌타민 승관입니다.
아, 부승팀.
부승팀 지금 세븐관에서 부승팀으로
아, 부승팀.
10년차 활동하고 있고요.
아, 예.
우리 캐럿들 오늘 구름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오면서 기분이 너무 좋았는데 또 캐럿들은 밖에서 뭐 교환하고 뭐 이렇게 붙여하고 막 서로 막 나눠주고 막 이랬을 것도 생각하니까 또 마음이 아프긴 했지만 그래도 저희 보니까 좀 힘이 나시죠?
어.
네! 아, 제가 힘을 더 드려야겠네요. 이거 플로어 1층, 2층, 3층, 4층 제가 비타민 뿌 드릴 테니까 같이 파워 뿌 만들어주세요.
네.
Are you ready, 트러블?
Are you ready?
Are you ready to 비타민? 비타민 뿌! 아따! 좋다.
아, 힘 받으셨어.
확실히 착해.